안녕하세요. 아쿠아포닉스 정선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행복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티비 전주 엠비씨 방송국 아, 월, 어, 목요일 아홉 시에 하는 마녀들의 포레스토에 제가 출연을 했습니다. 출연한 결과 제 채소가 지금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요. 저 지금 채소 따러 왔습니다. 여러분 <laughs> 기뻐해 주십시오. 이 채소로 지금 다 물량을 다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건 제 칼피라예요. 팔월 이십날 정식한 건데요. 모종을 심은 건데요. 이렇게 예쁘게 칼피라가 완성이 됐습니다. 제가 뿌려 보여드릴게요. 짜라란. 와, 물 좋죠? 여기는 우렁이에요. 우렁. 자연적으로 생긴 우렁입니다.
음.
뿌리가 완전 이쁘죠? 지금 물 상태가 가장 미생물이 활발한 시기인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뿌리들이 건강하게 지금 많지도 않고 이렇게 쭉쭉쭉 잘 뻗어 있습니다. 작년 겨울보다도 뿌리 상태가, 물 상태가 완전 정화가 잘 돼 있어서요. 물 흐름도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뿌리들이 건강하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알사시아입니다. 알사시아. 알사시아가 이렇게, 알사시아도 팔월 이십날 같이 모종한 건데요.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줬습니다. 음, 겉잎을 몇 개 떼낼 것들이 있네요. 그래서 이제 수확을 할 겁니다. 알사시아, 알사시아 뿌리도 봐주세요. 우와, 이렇게 해서 알사시아 됐어요. 알사시아 뿌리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뿌리가 있습니다. 알사시아이고요. 그리고 더 속이 차야 되는데 이렇게 얘는 오비레드입니다. 오비레드. 그래서 제가 어, 박스를, 채소 박스를 포장을 할 때 이렇게 적색이 들어가게끔 하기 위해서 오비레드를 잘 심었는데요. 이렇게 또 오비레드 마침 잘 자라주었습니다. 오비레드는. 네, 포장, 수확을 해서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물을 따내주고요. 여기를 바짝 잘라줍니다. 와, 깨끗하죠? 칼슈라입니다.
이게 여름에, 여름에 포기가 된 거라서요. 좀 바삭거리고 단맛이 좀 덜해요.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가 줘야 이게 단맛이 더 많이 나더라고요. 그렇지만 그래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저희 카이티라입니다. 그리고 저쪽에서 저쪽에서 또 정리를 하시고요. 구독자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하고 멋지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겠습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